하나님께서 이렇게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진정한 교회, 그 교회의 모습은 어떨까요? 저는 그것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에서 처음 교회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 예루살렘의 처음 교회, 예루살렘 초대교회, 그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뭘 했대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들을 통해서 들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 말씀이 너무 좋아서 기다려지고 있습니까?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진정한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서로 교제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서로 교제를 나누었다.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뭐예요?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과 동일하게 하면 안 된다. 모이는데 노력해야 되고 모여서 교제해야 되고 사랑의 나눔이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시죠. 여러분, 진정한 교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교회는 이런 교제의 모습, 사랑의 나눔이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세 번째는요, 또 떡을 뗐다고 합니다. 여러분, 떡을 뗐다라고 해서 뭐 같이 그냥 뭐 빵을 나눠 먹었나? 이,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떡을 뗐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여러분, 성찬식을 했다는 거예요. 이제 초대교회의 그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이제 집에서 모임을 가질 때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이 부 순서로 항상 이 떡을 떼는, 성찬식에는 떡을 떼잖아요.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잖아요. 이런 성찬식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배에 대한 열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배에 대한 열정. 그냥 단순히 저녁 식사만 하는 그 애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 부 순서로 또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이 초대교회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배에 성공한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성공하셔야 돼요. 예배에 성공하셔야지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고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너무나 무기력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언제나 이 예배를 통해서 마음이 뜨거워지셔야 하고 언제나 이 예배를 통해서 가슴 벅찬 그 감격을 경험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에 성공한 삶을 산다면 우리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네 번째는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기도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진정한 교회는 기도가 있는 교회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얼마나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까? 거룩한 습관, 그것이 바로 기도이셨어요. 새벽부터 나가서 기도하셨어요. 바쁜 가운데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기도의 삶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이 진정한 교회에는 바로 이 기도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다른 구절을 통해서도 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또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무슨 명령이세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참 중요한데 복음은요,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죠. 삶으로도 전하셔야 합니다. 우리 이 자체가 복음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 전파에 힘쓰는 교회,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진정한 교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또 사도행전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섬기려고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넬료, 그 선행의 삶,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칭찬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 바로 이렇게 구제하는 모습, 섬기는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